자, 이번 시간에는 고전시가 팔, 일동장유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육십팔 쪽 가보시고요. 육십팔 쪽 삼 번에 보기에서 일동장유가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자, 일동장유가는 작가가 통신사의 일원이다. 통신사라고 하면은 일본과의 외교에서 외교사절단으로 우리가 파견하던 하나의 단체고요. 그래서 외교사절단이고, 외교사절단의 일원으로 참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일본의 풍물과 생활상이다. 그래서 일동이라고 하면 일본이고요. 일본의 풍물, 그 다음에 생활상, 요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서술했는지가 중요하겠지. 그래서 이 과정에서 화자는 일본 문화를 조선의 문화와 대비시켰다라고 해서 대조와 비교, 그리고 자국 문화에 대해서 성찰. 그래서 자국 문화를 성찰했다. 자국이면 조선이겠지, 그지? 어. 지식인의 시선으로, 네이버 지식인 아니고 지식인의 시선으로 타국의 문명을 바라보면서 그 화려함과 사치스러움의 놀라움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이 일본의 문화가 굉장히 화려하고 사치스럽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놀라움이라는 감정을 드러낼 거야. 놀라움. 놀라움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감탄에 그칠 뿐이다. 감탄에 그친다. 왜 감탄에 그치냐? 이거는 일본을 바라보는 시선과 관련돼 있는데, 화자는 근본적으로 문명국인 조선의 문인으로서 자국과 일본을 문화와 야만으로 나누고 있다. 그래서 조선은 문화국이고 일본은 야만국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아무리 화려하고 사치스럽더라도 무엇으로 바라본다? 오랑캐로 바라본다. 화의적 세계관이다. 화이론적 세계관으로 중화사상이에요. 중화사상. 중국을 중심으로 두고 그 이외에는 오랑캐인데, 우리는 중국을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중화사상이고 그 이외의 것들은 오랑캐다. 그래서 낮은 걸로 우리보다 바라보고 있다. 일본의 풍족한 자연 환경에 부러운 마음을 내비치면서 풍속의 미개함, 풍속을 바라본다고 했는데 풍속은 어떻다? 미개하다. 감탄에 그친다라고 하는 게 얘네들의 옷이라든지 생활상은 미개하다, 오랑캐다라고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미개함에 대해서는 비판한다. 그래서 조선이 문화적으로 우위에 서 있다는 문명인으로서의 자긍심을 분명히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일본을 바라보긴 할 건데 일본을 바라볼 때 무슨 사상? 화이론적 세계관을 기반으로 해서 바라보기 때문에 얘네들이 아무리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더라도 쟤네들은 뭐다? 오랑캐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비판을 하는 관점에서 바라볼 거다. 육십육 쪽 가볼게. 육십육 쪽에서 첫 번째 파트는 출발하는 장면이야. 출발하는 장면. 장풍이라고 해. 장풍. 아니지, 그지? 장풍은 거센 바람. 음, 거센 바람. 장풍이 뭔지는 알긴? 장풍 쏘는 거. 옛날에 게임이나 이런 거 하면 많이 나오는데, 그지? 장풍이라고 하면 거센 바람에 돛을 달고 육선 여섯 척의 배가 떠날 거야. 삼현과 군악소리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이제 통신사 사절단이 떠나니까 거기에 군악대도 와가지고 이렇게 악기 연주를 해주겠지, 그지? 그래서 삼현과 군악소리라고 하면 음악소리고 환송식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환송식. 음. 자, 보내면서 거창한 행사를 하는데, 어, 해산, 바다와 산을 진동한다. 과장법이지. 물속의 어룡들이 놀라리라. 그래서 이 화려한 이 환송식에 물속에 있는 물고기와 용들도 놀랄 것이다. 해구를 얼른 나서서, 우리 부산이야, 부산. 여기 부산항을 나서가지고 오륙도, 저기 오륙도 에스케이뷰 아파트 있는 그 오륙도 맞아. 그래서 오륙도를 뒤에 지우고 고국을 돌아보니 출발한 거지, 그지? 우리나라를 돌아보니까 야색, 밤색, 밤이 창망하다, 아득하다, 밤이 되었어. 시간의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 그지? 환송식을 하고 이렇게 밤이 되었어. 아무것도 아니 보이고 연해의 각 진포, 이제 바다로 떠나가면서 고국을 돌아보니까 진포라고 하면은 군영이지, 군영. 어, 군영인데 군대가 주둔하는 곳. 그래서 군영의 불빛 두어 점이 구름 밖에 보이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밤이 되어 가지고 떠나고 육지 쪽을 바라보니까 군영밖에 안 보이는 모습. 배 방에 누워서, 배 방에, 배에서 방을 받았겠지, 선실. 내 신세를 생각하니까 가뜩이나 심란한데 이 고국을 떠나는 심란함이야, 지금. 고국을 떠나는 심란함. 대풍이 일어나서 큰 바람이 일어나가지고 태산 같은 성난 물결이 천지에 자욱하니 라고 해가지고 방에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파도가 존나 높게 치는 거야. 크나큰 만곡주다. 내가 타고 있는 배가 지금 만곡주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만곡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이렇게 곡식을 실을 수 있는 양으로, 그러니까 만곡이라고 하면은 만석의 곡식을 실을 만큼 큰 배인데 이 만곡주가 나뭇잎 불리듯 파, 파도가 세게 치니까 이렇게 휘청휘청 한다라는 거죠. 이게 바이킹 존나 재밌겠지. 근데 만곡주가 나뭇잎 불리듯 하늘에 올랐다가 지함에 내려치니 이제 바이킹 타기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함이라고 하면 땅 아래지, 그지? 열두 발의 쌍돛대가 차아처럼 굽어있고, 차아라고 하면 나뭇가지야, 나뭇가지. 그래서 돛대라고 하면은 돛을 다는 기둥이지, 그지? 어, 돛대가 차아처럼 굽어있고, 쉰두 폭의 초석으로 만든 돛은, 초석의 돛은 반달처럼 배불렀네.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있으면은 돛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돛을 이렇게 달아놨는데 바람이 부니까 얘들이 지금 휘어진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굵은 우레와 잔벼락은 등 아래에서 진동하고, 내가 지금 배방에 누워있잖아. 등 아래에서 지금 잔벼락 칠 때마다 구릉구릉 하면서 울리는 거겠지, 그지? 성난고래와 동한용, 성난고래, 동한용. 여기서 성난고래, 그 다음에 동한용 이렇게 나오는데, 동하다, 움직인다. 성난고래와 용이 움직이는 게 뭐다? 이거 파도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거야. 파도. 파도가 물고기들이, 고래가 존나 썩나가지고 이렇게 물결 치는 것 같고, 용이 밑에서 존나 움직이는 것 같고, 그래 파도가 지금 이렇게 세게 친다. 물 속에서 희롱하니까 방 속의 요강, 요강은 이제 오줌 싼, 오줌 받는 그릇이지, 그지? 타구는 침 뱉는 그릇이 자빠지고 엎어지면 좀 더럽겠지, 그지? 오줌 다 엎어지고 침 뱉어놓고 다 쏟아지고 개판 오 분 전에 지금 상하 좌우에 배방의 널, 널빤지, 배가 이렇게 나무로 만들었을 거 아니야. 바닥을 널빤지로 만들어 놨겠지. 그 널빤지가 찌그덕 찌그덕 하는 게 잎잎이 우는구나 라고 표현을 한 거야. 왜 찌그덕 찌그덕 하고 있, 있겠어 지금. 파도가 존나 심하게 치잖아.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막 끼끼끼끼 하고 있겠지, 그지? 이윽고 해가 돋는다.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해가 돋으니까 장관을 구경하여 보세. 장관이다. 어, 바다가 존나 이렇게 고요하게 개었겠지, 그지? 장관 대단한 구경해보자. 일어나서 배 문을 열고 문설주를 잡고 서서, 문설주라고 하면은 이렇게 어, 요런 부분, 문설주, 문 양옆을, 문틀이지, 문틀을 잡고 서서 사면을 돌아보니까 아이고 장할시고 영탄법이지, 그지? 인생 천지간에 이런 구경이 또 있을까? 태풍이 지나간 뒤 고요한 햇빛 비치는 바다를 보면서 지금 감탄하고 있어.
구만리 우주 속에 큰 물결뿐이로다. 등 뒤쪽을 돌아보니까 동래에 있는 산이 눈썹같이 보인다. 멀리 떠나왔어. 동남쪽을 바라보니까 바다가 끝이 없다. 위아래로 푸른 빛이 하늘 밖에 다 있다. 이거는 이제 태풍이 지나간 이후의 바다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지. 슬프다. 여기서 갑자기 슬프다가 나오고 있는데 이 슬프다는 뭐다? 고국을 떠나는 심경이야. 고국을 떠나는 심경. 지금 떠난 지 뭐 하루 이틀밖에 안 되는데 벌써 향수병을 쳐느끼고 있어. 그지? 음. 네, 슬프다. 우리 길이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함께 떠난 다섯 배가 간대를 모르겠다. 왜? 태풍 쳐맞았잖아. 그지? 사면을 돌아보니까 물결 속에 부채만 한 작은 돛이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여섯 채가 다 같이 떠났는데 이렇게 다 흩어진 거지. 태풍 때문에. 배 안을 돌아보니까 저마다 수질하야. 수질은 뱃멀미를 한 거야. 똥물을 다 토하고 혼절하여 죽게 알레. 태풍 때문에 다 이제 배멀미 때문에 뒤져가고 있다. 다행할사 종사상이라고 하면 종사상, 통신사의 수장이야. 통신사의 수장은 혼절하여서 아, 태연히 앉아있다. 다행히 요 종사상은 뱃멀미를 하지 않는구나. 육십칠 쪽. 배방에 도로 들어와가지고 눈 감고 누워 있으니까 대마도가 가까워졌다라고 사공이 이르거니, 사실 대마도는 요즘에 저 부산 앞바다에서 타면 두 시간이면 도착하는데 옛날이니까 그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이렇게 대마도가 가까워진다. 다시 일어나와 보니 십리가 남았다. 왜선 십여 척이 예선차로 모두 왔네. 그래서 예선이라고 하면 우리 배를 이끌어 주려고 지금 나온 거야. 이제 우리 통신사 사절단을 맞이해 주는 거지. 중약 이십팔 일 발행할 때에, 발행하다라고 하면 길을 나설 때에 수백 필의 금안준마라고 돼 있는데 화려한 안장을 얹은 준마, 좋은 말이지. 그지? 그래서 화려한 안장을 얹은 좋은 말이 중하관이라고 하면 중급관리, 하급관리를 다 태우니까 이 기구가 참 대단하구나 라고 해서 일본의 문물을 보고 지금 감탄하고 있는 모습, 영탄법이지. 각 방의 노자들도, 노자라고 노비들도 호사가 참람하다, 분수에 넘친다. 좌우로는 쌍견마요, 한 놈은 우산을 받치고 두 놈은 부축하고 담배기구 한 놈 들고, 여기는 지금 우리 통신사 사절단을 맞이해주는 일본의 하나의 형식이잖아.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이렇게 큰 기구를 들고 와가지고 다 태워주고, 일본 노비들이 우산도 들어주고 담배기구 들어주고 이렇게 있는 거지, 그지? 한 놈은 등불 들고 한 놈은 그릇 메고, 한 사람이 거느린 수가 여덟씩 들었구나. 그래서 일본에서 우리나라 사절단을 맞이해 주는데 일 인당 여덟 명의 시종을 지금 붙여주고 있다.
나하고 삼문사는 세 명의 문사가 가마 타고 먼저 가니까 금안이라고 하면은 아까 전에 화려한 안장이었지. 화려한 안, 안장을 지은 재고 큰 말, 재고 큰 말이라고 하면 재다라고 하면 빠르다. 그 다음에 큰 말이 기든 말과 앞에 서 있다. 그래서 이제 지나가면서 동네 구경을 해보니까 여염이라고 하면은 여염, 일반 백성들이 살아가는 동네야. 는 마을이고, 여염집이라고 하면 일반적인 백성들이 사는 마을이고, 왕왕 종종 있고, 흔한 것이 대나무밭이다. 그래서 일본에 대나무가 많이 있구나. 토지가 기름지다. 이거 일본의 모습이지, 그지? 전답이 매우 좋다. 이십리 실상사가 삼사상이 조복할 때 이십 리를 가가지고 실상사라고 하는 사찰에 도착을 했어. 그리고 세 명의 사상이, 삼사상, 세 명의 사신이 조복을 한다라고 하면 예복을 갖추어서 입을 때 나는 내리지 않고 외성으로 바로 갔어. 그래서 인민이 불여하기, 인민들이 거기서 살아가는 백성들이 불여하다, 부유하고 화려하기가 대판만은 못하여도, 그래서 오사카지 대판은. 나중에 니네도 다 가겠지? 음, 오사카. 음. 오사카에 맥주 맛있다. 그래서 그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 그 보면은 그 오사카 잘 그려져 있는데 조선시대 시절에 오사카 대판만은 못해도 서에서 동해 가기가 삼십 리라 하는구나 라고 해서 굉장히 크다. 그래서 얘가 지금 오사카를 거쳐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와 있음을 알고 있는데, 관사라고는 관사, 사신들의 숙소는 본용사로 주었고 오 층의 물루 위에 연암은 열 개가 넘는 구리 기둥이 운소에 닿아 있다. 구리 기둥들이 저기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이 올라가 있다니까 지금 화려한 숙소의 모습이고, 수석, 돌과 물과 돌이 기절하고 신기하다. 어, 그 다음에 죽수, 죽수, 대나무가 유, 유치 있네, 정취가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일본의 풍속, 외나라 황제가 살아가는 곳이라서 사치가 측량없다라고 해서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 사치스러움에 대해서 뭐다? 놀랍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왜 황이 사는 곳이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오사카를 거쳐가지고 얘가 교토 지역에 와 있다. 그래서 나중에 교토 가봐 좋아. 음, 교토에 이렇게 대나무숲 또 있고, 어, 좋아요. 그래서 어, 왜 황이 사는 곳이라 사치가 측량없다. 얘가 산, 지금 온 곳이 교토다. 산의 형세가 웅장하고 수세 물이 환포 사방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옥야가 천리로 생겼다. 기름진 땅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래서 아깝고 애달프다. 이게 왜? 이게 왜 아깝고 애달프다겠어? 이게 일본 거라서. 이 다 뭐 하고 싶다? 우리나라 걸로 만들고 싶다. 이런 거겠지, 그지? 우리 것이 아님에 대한 안타까움이고. 일이 좋은 천부금탕, 천부금탕, 하늘이 내려주신 땅이 외놈들의 기물이 되어서 칭제 칭왕하고 칭제 칭왕 스스로를 황제라 하고 스스로를 왕이라 일컫고 존나 웃기겠지. 왜? 얘는 지금 화이론적 세계관으로 바라본다고 했잖아. 오랑캐 주제에 지 스스로 황제라 하고 지네 스스로 왕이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웃긴 거야 지금. 칭제 칭왕하면서 전자전손하니 자손 대대로 물려주니까 개돼지 같은 비린유를, 개돼지 같은 비린유. 지금 일본을 뭐라고 하고 있다? 개돼지 같이 비린유, 어, 비린 종족들. 그래서 오랑캐로 지금 인식하고 있지. 오랑캐. 이 오랑캐들을 다 모두 소탕해버리고 사천리 육십 주, 사천리 육십 주 일본 전역을 말하는 거예요. 일본 전역을 조선 땅으로 만들어서 왕화, 우리 임금님이 교화해서 이 교화로 목욕시켜가지고 예의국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지금 우리나라가 우월하다라는 관점에서 일본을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맨 마지막 파트에 일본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잘 드러났지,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동 장유가. 자, 넘어가서 다음은 고전시가 구를 한번 봅시다.